여전히 대세 종목은 반도체가 아니고요, 삼양식품입니다. 식품 관련주의 열기가 천천히 또 식어가는 시점에 바이오 관련주가 그 열기를 이어갈 예정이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HLB의 에프디에이 미팅 이슈가 이 주 정도 남은 상황입니다. 칠월 정도면 HLB가 다시 제 주목을 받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안녕하세요. 주식분석가 달수입니다. 금일은 HLB와 삼양식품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우선 HLB가 칠월 이일 미팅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추세 자체가 꺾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상승 방향으로 가고 있는 형태고요. 거래량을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러한 모습들은 개인들이 나가고 있는 모습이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강한 매수로 이어진 대량 매수가 존재하기 때문에 향후에 상승을 위해서 그림을 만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간단하게 이슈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HLB는 칠월 이일 에프디에이 측과 신약 허가 문제와 관련해 미팅을 진행할 예정이다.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보완사항이 클래스 원일 경우 문서 제출 이후 이 개월 내로 결과가 나온다고 하고요. 클래스 투는 육 개월 내로 결과가 나온다고 합니다. 재제출 기간을 고려해도 삼 개월에서 칠 개월가량이 신약 허가에 소요될 예정이다라고 합니다. HLB는 현재 미국 삼십육 개 주에서 판매할 준비까지 갖춘 상태다. 실패가 아닌 보류인 만큼 신약 허가는 시간상의 문제이다라고 합니다. 다음 종목은 삼양식품인데요. 어, 여전히 강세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이제 반도체 추세에서 식품주 추세로 전환된다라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삼양식품뿐만 아니라 식품 관련주들이 지속적으로 폭등하고 있는데요. 반도체 관련주는 여름 정도에 끝난다라고 말씀드렸고요. 빙그레 같은 경우도 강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조대림 같은 경우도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장기 침체 종목이죠. 드디어 대시세 라인으로 가고 있는데요. 약 칠만 원대 인근에서 만 원대 인근까지 지속적으로 하방 추세를 이어왔고요. 잘 보시면 이제 팔천육백이십 원대 인근에서 팔만 원대 인근까지 대략 열 배 정도 상승 상황입니다. 어, 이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장기 침체 종목들을 무시하면 안 됩니다. 장기 침체 종목은 대폭등을 앞두고 있다는 신호거든요. 그래서 이제 사조 시푸드 같은 경우도 현재 폭등한 상황이고요. 씨제이 시푸드 같은 경우도 멤버십 추천주였잖아요. 이천오백 원대 인근에서 육천오백 원대 인근까지 대폭등을 했고요. 어, 대부분의 식품 관련주들이 장기 침체 종목에 해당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신고가 갱신이 어렵지 않게 이어지는 거고요. 왜냐하면 이전부터, 과거부터 지속적으로 사들인 흔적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올려야 될 이유들만 존재하는 겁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식품주들이 여러분들이 이제 재무제표를 종목마다 한 번씩 검토해 보시면 대부분 초저평가 구간에 들어가 있는 상태였고요. 저평가 구간에서 이제 올라가니까 올라가는 것이 당연한 그림으로 바뀌고 있는 형태로 가고 있습니다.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도 여름 정도에 이 시세가 끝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뭐 작년에 에코프로가 있었다면 올해는 이제 한미반도체가 이제 끝나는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단기적으로 올랐네 떨어졌네 이 부분은 어차피 대시세 라인이기 때문에 여기서 언제 떨어지냐, 여기서 얼마나 더 올라가냐는 보유자분들이 판단하셔서 적정한 시기에 나오시면 되고요. 멤버십으로 추천드린 에스피씨 삼립 폭등했고요. 이글백 같은 경우도 금일 십사 점 육칠 퍼센트 폭등했습니다. 제로투세븐 같은 경우도 십 퍼센트 이상 상승했고요. 주류 관련주로 말씀드린 이 보양주 같은 경우도 구 점 이 퍼센트 금일 상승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같은 경우에는 대세 종목이 현재 시점으로만 말씀드리면 여전히 대세 종목은 반도체가 아니고요, 삼양식품입니다. 식품 관련주의 열기가 천천히 또 식어가는 시점에 바이오 관련주가 그 열기를 이어갈 예정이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HLB의 에프디에이 미팅 이슈가 이 주 정도 남은 상황입니다. 칠월 정도면 HLB가 다시 제 주목을 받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금요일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